아, 아니, 갑자기 저를 또 말씀을 시키시네. 여러분, 저희 엄마 방송 많이 보시죠? 네, 감사드립니다. 아, 저는 오늘 이거 파주에 에, 여기 남북중앙교회에 가신다고 그래서 제가 목사님을 따라왔습니다. 제가 평소 때 애국 운동을 참 야멸차게 해왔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답답한 게 뭐였냐면 이곳 일산 파주 여기에 국회의원이 야당 의원들이더라고요. 여러분 맞죠? 심상정 의원이라든가 또 야당 의원들이 많이 이 정권에 참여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장 이 삼팔선에 가깝고 나라가 위기에 있을 때 이거 파주 시민들이 더 용기 있게 나오셔서 이 나라를 지켜야 된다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어떻게 이 파주 일산 쪽에 이렇게 국가가 완전히 좌파 공산주의로 넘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침묵하시나? 전 그게 너무 답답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우리가 그, 어, 유월 십일 이거 서명운동에 일산에 믿는 성도가 한번 찾아와서 대표님 제가 앞장서서 이것을 하겠다. 아, 그래 하시라고 고맙다고. 근데 일산 그 전철역에서 이 서명을 받는데 그렇게 욕을 하더라는 거예요. 문재인이가 이렇게 잘하는데 왜 당신이 뭔데 여기서 문재인 하야하라는 서명을 하고 있느냐고 막 판을 뒤엎었다는 거예요. 제가 그 소리를 듣고 참 가슴이 아팠어요. 근데 여러분, 대한민국이 어떻게 세웠는지 여러분 뭐 아까 목사님을 통해서 다 잘 아셨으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오늘 여기 남북중앙교회 여기 모이신 분들이 거의 한 삼백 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 말씀에 기드온 용사 삼백 명이면 그 성을 지킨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늘 여기 삼백 명이 모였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이 일산지구를 지킬 줄 믿습니다. 그래서 <laughs> 아, 네. 그래서 반드시 저 북한의 김정은이가 가장 먼저 넘어와야 될 이 파주 쪽에 여러분들이 정말 프랭카드, 우리는 공산주의 김정은이를 싫어한다, 이것만 좀 한 삼백 개만 붙이세요. 그렇게 되면 우리 모르는 국민들이 우리가 광화문 광장에 외쳐도 그게 더 효과적으로 파주 국민들에게 맥혀들 줄 저는 믿습니다. 여기 목사님 또 이곳 중앙교회 목사님은 뭐 더 하실 거고 또 다른 교회 목사님들도 깨우쳐서 여러분 나라는 정치꾼이 절대 지켜주지 않아요.
나라를 지키는 건 우리 국민, 우리 개개인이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마음 놓고 예배 볼 수 있는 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누리는 자유 대한민국의 이 자유, 여러분 우리만 가지고 가면 안 되잖아요. 우리 기성세대들에게 지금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대한민국을 너네들이 손으로 지켜놔야 너네 자식, 너네 후손들이 이 땅에서 백 년을 자유롭게 살 수 있다. 이게 우리에게 주신 저는 지상명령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맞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남북중앙교회 목사님을 비롯한 여기 집사님들, 여러분 대한민국은 절대 공산화될 수 없다는 프랭카드, 그리고 우리는 공산주의 김일성을 절대 싫어한다, 이 프랭카드를 한 삼백 개만 여러분 붙여주시기를 제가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가능하시죠? 네, 그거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오 미터 구십 센티미터가 삼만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헌금 필요합니다. 그러나 국가를 위해서 아낌없이 그런 헌금을 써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맞으시면 박수 부탁합니다. 네, 오늘 우리 정말 광화문의 위대한 선각자, 어, 위대한 지도자, 우리 믿음의 정말 파수꾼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저 만난 지 육 개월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너무나 이 대한민국의 위기를 알고 혜성같이 나타나서 대한민국의 이 정치 체제 그리고 믿음의 체제를 바꾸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모두가 광화문 광장에서 다시 한번 제이 건국하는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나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해요.